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중년사랑방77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올여름 가족여행을 어디로 떠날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뜨거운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온 가족이 함께 떠날 여름휴가를 매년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이셨죠. 하지만 이제 그 고민을 제가 끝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수년간의 여행 노하우를 싹 다 갈아 넣어서 2025년 여름 가족들이 진짜로 만족할 수 있는 국내 여름휴가지 베스트 10을 완벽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진짜 꿀팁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아이부터 부모님까지 온 가족이 감동할 거예요. 자, 그럼 100점짜리 가족 휴가를 향한 여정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지금부터 출발할까요? 첫 번째는 바로 강원도 인제입니다. 그냥 물놀이 아니야 생각하셨죠? No no no, 인제 내린천 래프팅은 단순한 물놀이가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노를 저으며 장애물을 피하는 가족 팀워크 생존 게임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시원함은 기본이고 서로 응원하고 협동하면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죠. 진짜 꿀팁은요, 래프팅 코스 중 잠시 쉬어가는 구간에 있는 숨겨진 피크닉 스팟을 노리세요. 미리 간단한 간식과 돗자리를 챙겨가서 계곡 옆에서 즐기는 피크닉은 그 어떤 고급 레스토랑보다 특별합니다. 아이들이 진짜 좋아해요. 두 번째는 동해 바다의 대표주자 속초입니다. 여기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복잡한 일상에 지쳤다면 속초 바다에서 인생 리셋해보세요. 넓고 깨끗한 해변에서 아이들은 모래놀이하고 어른들은 파도 소리에 몸을 맡기며 모든 걸 잊을 수 있죠. 영금정의 웅장한 바위와 어우러진 바다는 그야말로 예술입니다. 속초는 해산물 천국이죠. 대포항도 좋지만 동명항에 숨겨진 작은 횟집들을 찾아보세요. 현지인들만 아는 가성비 좋은 곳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아이들과 함께 설악산 케이블카를 타고 권금성까지 올라가 보는 것도 추천해요. 발 아래 펼쳐지는 풍경은 아이들에게도 잊지 못할 장관이 될 거예요. 세 번째는 요즘 가장 힙한 도시 양양입니다. 서핑 못하셔도 괜찮아요. 여기 양양은 서핑을 몰라도 감성만 챙겨오면 100점짜리 휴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국적인 서피비치에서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하고 해변을 따라 늘어선 힙한 카페에서 여유를 즐겨보세요. 양양의 인생샷 스팟은 바로 죽도해변과 인구해변 사이에 숨어 있어요. 해변을 따라 걷다 보면 나오는 작은 골목골목에 아기자기한 상점들과 예술적인 벽화들이 가득합니다. 아이들은 여기서 숨은 그림 찾기 하듯 놀고 부모님들은 인생샷 잔뜩 남길 수 있죠. 네 번째는 서울에서 1시간 남짓 접근성 최고인 가평입니다. 가평은 마치 강 전체가 거대한 워터파크 같아요. 수상스키, 바나나보트, 웨이크보드 등 짜릿한 수상 레저가 가득하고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워터파크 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온 가족이 물놀이 삼매경에 빠질 수 있습니다. 가평에서 수상 레저 이용할 때 바가지 없는 업체 찾는 법 알려드릴게요. 무조건 저렴한 곳보다는 네이버 리뷰와 실제 이용 후기가 많은 곳을 선택하고 패키지보다는 필요한 것만 개별로 선택하는 게 더 합리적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른 오전에 가면 대기 없이 바로 탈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는 하늘과 강이 어우러진 단양입니다. 여기서는 여러분의 심장이 쫄깃해질 준비를 해야 합니다. 드넓은 하늘을 가르는 패러글라이딩은 단양의 상징이고 아이들은 무서워할 수 있지만 부모님들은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만천하 스카이워크에서 발밑이 뻥 뚫린 풍경을 보면 아찔함과 함께 대자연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패러글라이딩은 저도 처음엔 떨렸는데요. 비행 전 필독 리스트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복장 긴 바지 운동화 필수이고, 둘째는 체험 시간은 노을지는 저녁 시간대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세 번째로는 단양 마늘로 만든 흑마늘 닭강정이나 마늘 순대 꼭 드셔보세요. 비행의 피로가 싹 가신답니다. 여섯 번째는 한국 속 작은 유럽 남해와 통영입니다. 여기 오면 여기가 한국인지 유럽인지 헷갈릴 정도예요. 알록달록한 독일 마을과 계단식 논이 그림 같은 다랭이 마을은 그냥 셔터만 눌러도 인생샷이 빵빵 터집니다. 통영에서는 동피랑 벽화 마을에서 예술적인 감성을 느껴보고 요트 투어로 한려수도의 에메랄드빛 바다를 만끽하세요. 남해의 숨겨진 인생 포토존 지도 제가 드릴게요. 독일 마을 언덕배기에서 내려다보는 풍경과 다랭이 마을 농길 사이사이 숨은 포토 스팟. 그리고 통영에서는 달아공원에서 일몰을 꼭 보세요. 그 풍경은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일곱 번째는 여름 축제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보령의 대천해수욕장입니다. 여기 오면 깔끔함은 잠시 잊으세요. 온몸에 머드를 바르고 신나게 뛰어놀다 보면 스트레스가 싹 풀리고 진정한 해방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더러워도 괜찮아, 행복하잖아. 보령 머드 축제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지만 찐으로 즐기는 꿀팁이 있습니다. 첫째, 여벌옷과 수건은 필수이고, 둘째, 방수팩은 목숨과도 같아요. 셋째, 축제 기간 외에도 대천 해변은 충분히 아름다워요. 아이들과 함께 집트랙을 타는 것도 강추합니다. 여덟 번째는 사계절 내내 사랑받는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는 너무 흔한 거 아냐 하시겠지만 여름 제주는 숨겨진 매력이 어마어마해요. 협재 해변이나 곽지 해변도 좋지만 현지인들만 아는 작은 해변들을 찾아보세요. 마치 나만의 프라이빗 비치 같아요. 제주도 비행기값 아깝지 않은 체험 알려드릴게요. 바로 프라이빗 요트 투어입니다. 가족끼리만 오붓하게 요트를 타고 바다낚시도 하고 투명한 바다에서 스노클링도 즐길 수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라면 감귤 따기 체험도 강추합니다. 직접 딴 감귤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아홉 번째는 더위 걱정 없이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평창입니다. 여기는 자연 에어컨 맛집이랍니다. 해발 높은 곳에 위치해서 여름에도 선선한 기온을 유지하죠. 흥정계곡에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고 양떼 목장에서 귀여운 양들과 교감해보세요. 발왕산 케이블카를 타고 정상에 올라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힐링하는 것도 최고입니다. 평창의 진짜 매력은 밤에 있습니다. 밤하늘 별똥별 관측 명당 알려드릴게요. 바로 대관령 하늘목장입니다. 낮에는 푸른 초원에서 양들과 놀고 밤에는 도시의 불빛이 없는 이곳에서 쏟아지는 별똥별을 감상할 수 있어요. 아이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겁니다. 마지막 10번째는 낮보다 밤이 더 아름다운 도시 여수입니다. 낮에 왔으면 후회할 뻔이라고 생각되실 거예요. 진짜예요. 여수 해상 케이블카를 타고 밤에 올라가면 반짝이는 돌산대교와 하멜등대의 야경이 여러분의 눈을 사로잡을 거예요. 여수 인생 포차 메뉴 추천 들어갑니다. 낭만 포차거리에서는 해물 삼합이 유명하지만 제 찐 추천은 갓김치 삼겹살입니다. 환상의 조합이에요. 그리고 케이블카는 반드시 크리스탈 캐빈 바닥이 투명한 것을 타야 진정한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비 오는 날에도 아쿠아 플라넷은 필수 코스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가족들과 함께 떠나기 좋은 국내 여름휴가지 10곳을 꼼꼼하게 그리고 찐 꿀팁까지 대방출하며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제 더 이상 휴가 고민할 필요 없겠죠. 제가 오늘 드린 정보와 꿀팁으로 이번 여름 가족들과 함께 인생 여름휴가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여행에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어떤 내용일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중년사랑방77 구독자 여러분, 행복한 여름 보내세요.